신인간혁명 29권 이케다 다이사쿠.
원류. 훗날 신이치가 압도적인 지지를 받은 이유를 묻자 이렇게 대답했다. 장관 시절에 한 일이 인정받은 결과인지도 모릅니다. 또 몇 년 동안 장관이 아니라 국회의원으로 일하면서 거의 모든 의원과 우호관계를 맺을 수 있었습니다. 요컨대 평소의 행동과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성실하게 쌓은 공로가 높이 평가받았다는 말이다. 또 인간 대 인간의 교류를 통해 쌓은 신뢰가 유사시에 꽃을 피웠다고 할 수 있다. 그리고 나라야나는 인도 독립 50주년에 해당하는 1997년 7월 국회와 주의회 의원 약 4,900명이 참여한 선거에서 유효 투표수 약 95%를 얻어 대통령에 취임했다. 불가촉 천민으로 차별받는 최하층 출신에서 최초로 대통령이 탄생했다. 새 아침이 밝았다. 인간이 만든 차별이라는 역사의 어둠을 타파하는 것은 인간의 힘이다. 그 석 달 뒤인 10월 인도를 방문해 대통령을 예방한 신이치는 나라야난 대통령에게 장편시 영원한 인도 신세기의 새벽을 선사했다. 또 2004년 10월 신이치는 그 2년 전에 대통령 임기를 마친 나라야난과 세이쿄 신문사에서 7년 만에 네 번째 회담을 열었다. 일본에 체류 중인 이때 소카 대학교에서 나라야난에게 명예 박사 학위가 수여되었다. 민주주의의 본질은 민중의 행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데 있다. 이 말은 나라야난이 대통령 임기를 마치면서 의회에서 스피치한 간디가 남긴 불멸의 말이다. 신이치를 비롯한 인도 방문단 일행은 네루 대학교에 이어 뉴델리 중심가인 팀무르티에 있는 네루 기념관을 찾아갔다. 기념관은 발코니가 나와 있는 중후한 2층 석조 건물이었다. 예전에는 영국군 최고 사령관이 사용했는데 인도가 독립한 뒤에는 네루 총리의 거주지로 이용되었다. 네루는 1964년에 세상을 떠나기 전까지 16년 동안 이곳에서 인도의 민중을 위해 평화와 번영을 향한 키를 계속 잡았다. 그리고 네루가 서거하고 반년 뒤 네루의 업적과 정신을 기리는 기념관이 되었다. 일행은 SR 마하잔 관장의 안내를 받으며 기념관을 견학했다. 네루 총리의 성장 과정을 담은 사진들과 생전에 사용하던 그대로 보존한 집무실, 응접실, 침실, 또 친교를 맺은 사람들과 찍은 사진. 신이치는 인도 국민회의파인 간디의 지도 아래 독립운동에 몸을 던지고 염원하던 날을 쟁취한 네루의 모습이 떠올랐다. 1947년 8월 15일 오전 0시 길고 긴 칠흑 같은 어둠을 뚫고 인도의 대지 위에 독립과 자유의 황금빛 빗줄기가 쏟아지는 순간이었다. 인도의 독립은 착취당하고 학대받아온 민중의 승리라고 할 수 있다.
시성 타고르가 인간의 역사는 모욕당한 인간이 승리하는 날을 끈기 있게 기다리고 있다고 말한 비원의 때가 드디어 찾아왔다. 그 신생의 때를 앞두고 초대 총리 네루는 제헌 국회에 참석한 모든 의원과 함께 맹세했다. 인도를 위해, 민중을 위해 공헌하자. 평화를 위해, 인간의 행복을 위해 기여하자. 8월 14일 독립전야에 세운 서원이다. 놀랍게도 이날은 19살 신이치가 은사 도다 조세이를 처음 만나 평화와 인도주의를 위해 살겠노라고 각오를 정한 운명의 날이기도 했다. 그 뒤 네루는 동서냉전으로 갈라진 세계의 상처를 치유하고 아시아와 아프리카의 마음을 잇는 제3세계의 기대주가 되었다. 민중을 위해라는 강한 일념과 투혼이 시대를 건설하는 불굴의 힘이 된다. 2월 9일 오후 8시부터 뉴델리에 있는 호텔에서 인디언 익스프레스사 R.N. 고엔카 회장의 주최로 인도 방문단 일행을 환영하는 연회가 열렸다. 인디언 익스프레스는 인도 굴지의 일간지이다. 환영 연회는 중국 방문을 앞둔 바지파이 외무부 장관, LK 아드바니 정보통신부 장관을 비롯한 많은 지성이 참석해 진심이 오가는 대화의 밤이 되었다. 고엔카 회장은 호방하고 걸걸하면서도 예리하고 용감한 신문인이었다. 70대 중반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쾌활하고 웃음이 끊이지 않는 활력이 넘치는 말투에는 불굴의 투지가 넘쳤다. 신이치가 인도에 도착했을 때 늦은 밤인데도 불구하고 공항까지 마중 나와 주었다. 고엔카는 1904년 4월에 인도 동부 비하르주에서 태어났다. 청년 시절에 영국으로부터 인도의 독립을 쟁취하겠노라며 간디의 운동에 동참했다. 자신이 발행하는 인디언 익스프레스를 무기로 영국이 저지르는 숱한 허위를 폭로하고 끝까지 투쟁했다. 인도가 독립한 뒤에도 신문은 정부의 극심한 압박을 받았다. 하지만 고엔카는 굴하지 않고 언론인으로서 주의 주장을 관철했다. 신이치가 그 어려움을 돌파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무엇인지 질문했다. 고엔카 회장은 가슴을 활짝 펴고 이렇게 말했다. 사람들에 대한 의무입니다. 신문은 제 개인의 것이 아니라 사람들을 위한 것입니다. 저는 그저 사람들에게서 위탁, 신임을 받은 말하자면 대리인입니다. 그러므로 그러한 사람들에게 부응하기 위해 저는 지배자에게 굴복하거나 복종할 수 없었습니다. 언론인의 사명은 민중의 소리를 받아들이고 그 보이지 않는 마음에 부응해 투쟁하는 데 있다. 권력은 정신의 자유를 박탈하기 위해 가장 먼저 표현과 언론의 자유를 빼앗으려고 한다.
표현과 언론의 자유를 포기한다면 그것은 인간의 혼을 버리는 일이 된다. 또 인생의 처세혼을 묻자 이렇게 대답했다. 결코 파괴하면 안 된다. 건설적 이어라. 이것이 제 인생주의입니다. 환영연이 일단락되자 고엔카 회장이 매우 죄송하다는 표정으로 신이치에게 이렇게 말했다. 정말 죄송합니다만 손녀의 결혼 피로연에 가야 해서 먼저 실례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손녀의 결혼 피로연이 이튿날이라 야간 열차를 타고 피로연 장소로 떠나야 했다. 전해들은 이야기로는 인도의 결혼식은 매우 성대해서 피로연을 열기 일주일 정도 전부터 잔치를 벌인다고 한다. 그런 상황인데도 피로연 전날 밤까지 시간을 내어 환영해 주었다. 신이치는 고엔카라는 사람의 인간성을 느낄 수 있었다. 신의에는 반드시 신의로 보답하자고 생각했다. 10일 오후 신이치 일행은 뉴델리 잔파트 거리에 있는 인도 국립박물관에 갔다. 석기시대를 비롯해 인더스 문명의 도시유적인 하라파와 모헨조다로의 발굴물, 마우리아 왕조의 아소카 왕이나 쿠샨 왕조의 카니슈카 왕, 굽타 왕조 등 각 시대의 문화유산을 전시해 놓았다. 조각, 회화, 주화, 갑옷, 투구, 직물, 보석, 전통 예술작품 등 모두 귀중한 물품이다. 박물관을 견학한 신이치는 관장인 M.R. 바나르지 박사와 회담했다. 오랜 세월 고고학 연구에 투신해 많은 문화유산을 발굴한 박사는 눈을 가늘게 뜨고 웃으며 이렇게 말했다. 발굴하면서 가장 기뻤던 적은 과거에 인도에서 철기를 생산한 사실을 발견해 인도의 철기 시대를 밝혔을 때입니다. 발굴 작업은 끈기와 인내가 필요한 작업이다. 그러나 이 작업으로 인류의 역사가 하나하나 해명된다. 도다 조세이는 인재를 발굴하라 라고 자주 말했다. 그 또한 끊임없이 가정 방문하고 대화해야 하는 정말이지 착실한 인내가 필요한 작업이다. 그러나 인재라는 보물의 발굴이야말로 광선유포의 미래를 여는 황금빛이 된다. 2월 11일 은사 도다 조세이가 태어난 날이다. 도다가 살아있다면 79살이 된다. 그 스승을 대신해 야마모토 신이치는 지금 평화 여행을 계속하면서 스승이 가장 광선유포를 바라던 불교의 발상지인 인도에서 제자인 자신이 감청색 하늘을 올려다보고 있음에 깊은 감개를 느꼈다. 신이치는 도다 선생님이 오래오래 사셨으면 했는데 하는 생각에 마음이 아렸다. 하지만 생명에는 한계가 있다. 그러므로 선생님은 불의의 제자인 나를 남기셨다. 선생님을 대신해서 살고 또 살고 끝까지 살아서 동양 광포를 세계 광포를 추진하자고 몇 번이고 되뇌었다.
신이치에게는 제자의 길을 관철했다는 강한 자부심이 있었다. 구름 한 점 없이 맑게 갠 이 하늘처럼 마음에는 단 한 점의 후회도 없었다. 사자의 투혼이 태양처럼 활활 타올랐다. 이날 아침 신이치를 비롯한 인도 방문단 일행은 뉴델리에서 비행기를 타고 비하르주의 주도인 파트나로 갔다. 이동하는 내내 저 멀리 백설을 품은 눈부신 히말라야 봉우리가 보였다. 오전 11시가 지나 파트나 공항에 도착한 일행을 파트나시의 RN 신하 행정장관을 비롯해 먼저 와있던 인도 문화연구회 멤버들이 맞이해 주었다. 그 속에 키가 큰 인도 청년이 보였다. 학회원인 이 청년은 이날 아침 현지 신문을 보고 신이치가 파트나에 온다는 소식을 알았다. 그래서 마당에 핀 장미꽃으로 꽃다발을 만들어 공항에 달려왔다. 청년이 꽃다발을 내밀자 신이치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고 굳게 악수를 나눈 뒤 잠시 이야기를 나눴다. 청년은 가족 중에서 자기 혼자만 입회했다고 말했다. 신이치는 동행한 인도 주재 일본인 회원에게 잘 돌봐달라고 부탁하고 청년에게 이렇게 말했다. 처음에는 모두 한 사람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은 신심에 힘쓰며 행복해져야 할 사명이 있고 파트나의 불법을 넓혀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눈앞에 있는 한 사람을 온 힘을 다해 격려한다. 거기에서 광선유포의 길이 열린다. 파트나는 그 옛날 꽃의 도시 파탈리푸트라로 칭송받은 곳이다. 녹음에 둘러싸인 거리를 걸으면 차들과 함께 방울 소리를 울리며 활보하는 소달구지도 볼 수 있는 한가로운 풍경이 펼쳐진다. 오후 4시 전 신이치는 자야프라카시 나라얀의 자택을 찾아갔다. 마하트마 간디의 제자인 나라얀은 인도의 양심으로서 민중에게 사랑받고 존경받는 인도의 정신적 지도자이다. 자동차는 흙벽 집들이 늘어서 있는 뒷골목의 복잡한 길을 달려 하얀 석조 건물에 도착했다. 생각보다 소박한 건물이었다. 나라얀은 은퇴 안경 너머 온화한 눈빛으로 처음 만나는 신이치를 환영하고 노란색 꽃 목걸이를 직접 목에 걸어주었다. 나라얀의 갈색 가운 사이로 머플러가 보였다. 몸에 한기가 들지 않도록 조심하는 듯했다. 이미 76살 고령으로 건강이 좋지 않아 일주일에 몇 차례 병원을 다니며 자택에서 휴양하고 있다고 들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정중히 마중을 나오고 회담 시간까지 내준 정성에 깊이 감동했다. 나라얀은 고교 시절에 국민혁명의 이상에 불타 비폭력 불복종 운동에 참여한다. 이윽고 미국으로 건너가 마르크스의 혁명 사상에 빠진다.
급진적인 사회개혁에 심취해 간디의 비폭력 투쟁을 부정하고 무력혁명을 긍정한 시절도 있었다. 하지만 간디의 수제자인 비노바 바베에게 촉발되어 다시 비폭력 혁명의 길을 걷게 되면서 우여곡절 끝에 간디의 품으로 돌아왔다. 양심의 대지라고 할 수 있는 간디의 사상은 나라얀의 생명에 양심의 나무를 소생시켰다. 간디가 세상을 떠난 뒤 나라얀은 스승의 사상을 이어받아 모든 계층 사람들을 계몽하는 사르보다야 운동을 펼친다. 아무리 풍요롭게 보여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학대당하고 굶주리고 괴로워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회의 번영은 허구에 불과하다. 모든 사람이 평등하게 행복을 누려야 비로소 진정한 번영이라고 할 수 있다. 신이치는 인류의 평화를 위해 나라얀 선생님의 사상을 듣고 세계에 소개하고자 찾아왔습니다. 라고 회견의 취지를 전했다. 저의 사상은 그렇게 엄청난 것이 아닙니다. 저는 영원한 진리를 설한 석존의 사상을 믿습니다. 이 말에는 인도에 맥동하는 정신의 원류가 무엇인지 명확히 나타나 있었다. 나라얀은 스승으로 우러르는 마하트마 간디를 먼저 세상을 떠난 아내를 통해 알게 되었다고 한다. 이 건물은 아내가 지었는데 이곳에서는 여성이 사회복지에 공헌할 수 있도록 교육하고 있습니다. 또 어린이 육성을 위해 유치원으로도 쓰고 있습니다. 가능한 한 아내의 뜻을 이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회담 장소의 칸막이 역할을 하는 커튼도 변변치 않았다. 정말이지 가능한 모든 것을 민중을 위해, 사회를 위해 바치고 있음을 알 수 있었다. 신념이 진짜인지 아닌지는 신변의 일상생활에 여실히 나타나기 마련이다. 나라얀은 몇 번이고 감옥 생활을 했다. 신이치는 오늘이 은사도다 선생님의 생일이라고 전하고 창가학회 초대회장 마키구치 스네 사부로 선생님은 군부 정부의 탄압으로 옥사하고 제2대 회장인 도다 선생님도 2년 동안 투옥되었다고 말했다. 그리고 나라얀에게 감옥에서 얻은 것이 있다면 무엇이냐고 물었다. 나라얀은 신이치를 가만히 바라보더니 입을 열었다. 저는 당신이 그런 상황에 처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고마운 말씀입니다. 저도 짧은 기간이지만 억울한 죄로 투옥되었습니다. 나라얀은 고개를 끄덕이더니 탁자 위에 놓아둔 책을 들었다. 책 제목은 옥중 기록이었다. 나라얀이 감옥에서 체험한 일을 적은 수기인데 초판을 비밀리에 출판해 뒤늦게 세상에 알려진 책이다. 그 책에 서명하고 인도의 저명한 저널리스트가 썼다는 자신의 전기와 함께 신이치에게 선물했다. 이 책 속에 질문의 답이 있을 것이다. 나라얀은 조용한 말투로 신이치에게 이렇게 말했다.